우선순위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고린도전서 7장 25절에서 40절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처녀에 대하여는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이 없으되 주의 자비하심을 받아서 충성스러운 자가 된 내가 의견을 말하노니,
내 생각에는 이것이 좋으니 곧 임박한 환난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내가 아내에게 매었느냐 놓이기를 구하지 말며 아내에게서 놓였느냐 아내를 구하지 말라.
그러나 장가가도 죄지는 것이 아니요 처녀가 시집가도 죄지는 것이 아니로되 이런 일은 육신의 고난이 있으리니 나는 너희를 아끼노라.
형제들아, 내가 이 말을 하노니 그때가 단축하여진 고로 이후부터 아내 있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같이 하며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은 자같이 하며 매매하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같이 하라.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감이니라.
너희가 염려 없기를 원하노라. 장가가지 않은 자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주를 기쁘시게 할까 하되,
장가간 자는 세상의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아내를 기쁘게 할까 하여
마음이 갈라지며 시집가지 않은 자 처녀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몸과 영을 다 거룩하게 하려 하되, 시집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남편을 기쁘게 할까 하느니라.
내가 이것을 말함은 너희의 유익을 위함이요 너희에게 올무를 놓으려 함이 아니니 오직 너희로 하여금 이치에 합당하게 하여 흐트러짐이 없이 주를 섬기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므로 만일 누가 자기 약혼녀에 대한 행동이 합당하지 못한 줄로 생각할 때 그 약혼녀의 홍기도 지나고 그같이 할 필요가 있거든 원하는 대로 하라. 그것은 죄짓는 것이 아니니 그들로 결혼하게 하라.
그러나 그가 마음을 정하고 부득한 일도 없고 자기의 뜻대로 할 권리가 있어서 그 약혼녀를 그대로 두기로 하여도 잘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결혼한 자도 잘하거니와 결혼하지 아니한 자는 더 잘하는 것이니라.
아내는 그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 매어 있다가 남편이 죽으면 자유로워 자기 뜻대로 시집갈 것이나 주 안에서만 할 것이니라. 그러나 내 뜻에는 그냥 지내는 것이 더욱 복이 있으리로다. 나는 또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줄로 생각하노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는 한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결혼을 통하여 가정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운 이 가정을 그 누구도 나눌 수 없다라고. 이렇게 가정이 얼마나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 안에서 소중하고 중요한 것인지에 대해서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이 결혼에 대한 문제, 성에 대한 문제를 다루면서 오히려 결혼을 하지 않는 것이 복이 있다라고 그는 교훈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니 처녀에 대하여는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이 없으되 주의 자비하심을 받아서 충성스러운 자가 된 내가 의견을 말하노니. 그러면 처녀에 대하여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이 없다. 그러면 이건 그냥 자기의 생각, 자기의 말이냐? 그렇지 않아요. 40절에 보면 이렇게 그가 말하고 있어요. 그러나 나 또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줄로 생각하노니 라고 말해요. 결론은 우리가 성경을 기록할 때 자신의 생각, 자신의 뜻을 기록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감동에 의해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오늘 이 성경의 모든 부분 안에서 바울은 하나님으로부터 직접적으로 어떠한 성경이 기록된 말씀을 받지는 않았지만 성경이 말하는 방향, 그리고 성령께서 내 안에 말씀을 통하여 말하는 것은 라고 이 부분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래서 주위의 자비하심을 받아서 충성스러운 자산 내가 내 의견이지만 이 의견은 자신의 개인적인 의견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부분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생각에는 이것이 좋으니 곧 임박한 환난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보통 아까 전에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은 결혼이라는 이 성스러운 부분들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는 결혼을 하지 않고서는 결코 그 뜻을 이룰 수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바울이 이 결혼에 대한 부분들을 자신이 다루면서 이야기하는 것은 사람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다라고 말하는 것은 성경을 위배하고 위반된 것처럼 보여지지만 그 이유가 뭐냐면 임박한 환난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이었어요. 이 시대 때 이 지역 안에 큰 환난이 오는데요. 조금 후에 터키에 대지진이 와요. 그리고 로마의 엄청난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핍박이 그들의 앞에 놓여 있어요. 여러분, 정상적인 부분이 아니라 임박한 환난의 때, 그러한 상황 가운데 그리스도인이 당할 환난이 어떠한 것임을 알기에 바울은 그것에 대해서 오늘 이렇게 교훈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아내에게 매였느냐? 만약 이미 아내와 결혼한 자냐? 그렇다면 결혼하는 것에 대해서 놓이는 것, 결론은 헤어지는 것, 이혼하는 것, 이것에 대해서 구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이미 결혼한 자라면 그 안에서 사랑하고 화목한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만약 아내에게 놓였느냐? 아내로부터 너가 이혼을 당했거나 사별을 당했거나 너가 지금 혼자 된 자라면 아내를 구하지 말고 그냥 있는 그대로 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장가 가는 것도 죄 짓는 것이 아니고 처녀가 시집 가는 것도 죄 짓는 게 아니다. 오히려 이게 성경이 더 말하는 원리지만 지금의 이 임박한 환난 가운데서 너희가 이 결혼에 대한 부분들을 고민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왜요? 이런 일들은 육신의 고난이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환난이 있을 때, 여러분 전쟁이 있을 때 나 혼자 몸이면 그냥 아무렇지 않게 어디든 떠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도 겪었지만 6.25 전쟁 때 가족이 있으면 어떡해요? 가족을 가다 잃어버리기도 하고 가족을 함께 이동하는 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죠. 그런 것처럼 이 대지진을 앞두고 또 로마의 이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핍박을 앞두고 결혼하지 아니하고 혼자 몸으로 있는 것이 오히려 이 환난을 이겨내기에 더 유익했다라는 거예요. 예전에 북한에서 남과 북이 갈라진 후에 지하의 동굴에서 19명의 그리스도인들이 발견되었어요. 산속에 땅을 파고 그 속에서 그냥 예수님만 바라보고 사는 사람들이었어요. 우연찮게 김일성이 우리나라 이 남한이 도로 공사를 하는 걸 보고, 박정희 대통령이 도로 공사하는 걸 보고 북한에도 도로를 공사하다가 보니 포크레인이 그냥 산속에서 주저앉았어요. 그래서 안에 보니 발견된 19명이 목사님과 더불어 성도였어요. 그중 그때 그 아이가 자신의 형이 앞에서 목 매달아 죽는 걸 보고 부르르 두려워 떨었어요. 그때 어머니가 책망하죠. 그리스도인으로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조금 있으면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데 너가 뭘 두려워하냐. 그리고 너가 또 한 가지, 너희 저 앞에 너희 형과 우리 모두를 죽일 저 사람을 미워하지 말고 용서하라고. 이 어머니가 이런 신앙이 있었지만 그 마음속에서 얼마나 어려웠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신앙으로 이 모든 것을 극복하고 자신도 모두 다 순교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갔다고 합니다. 여러분, 만약 이때 부모가 자식이 그런 걸 보면서 두려워하고 떨면서 하나님을 부인한다면 여러분 어떤 결과가 나죠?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떠나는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결혼하지 아니하는 게 오히려 육신의 고난이 없을 거라고 바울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라고요? 내가 너희를 아낌으로 너희가 그러한 결혼을 통해서 당하는 고난을 받지 않기 위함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보면 형제들아 내가 이 말을 하노니 그때가 단축하여 진 고로, 여기서 아까 말한 거는 임박한 환난, 여기서는 그때가 같은 부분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때가 단축하여 진 고로, 어떤 이유인지 알지 못하지만 그때가 가까이 왔다라는 거예요. 이제 멀지 않은 시간 안에 그 환난의 때가 올 것인데 이후부터 아내 있는 자는 없는 자 같이 하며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 같이 하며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는 자 같이 하며, 즉 세상의 기쁨으로 말미암아 기뻐했던 것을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며 매매하는 자들은 없는 것 같이 하며 세상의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 같이 하며, 이유가 뭐예요? 이 세상의 외형이 이제 다 지나갈 거기 때문이에요.
임박한 그 진노의 날, 그날이 다가오면 이 모든 것, 그러니까 아내로 말미암아 이 부분에 대한 부분 조금 이따 나오는데, 아내 있는 자들은 없는 자 같이, 즉 남편 없는 자는 없는 자 같이 그렇게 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 그때? 그리고 우는 자들도 울지 않은 자 같이. 너희가 정말 그리스도인으로서 무엇을 우리가 신실하게 바라보고 이겨내야 할지에 대한 부분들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 환난의 때, 이 모든 어려움이 다가올 때 그리스도인들은 이 모든 것에 마음을 뺏기지 않고 초연하게 그 상황 안에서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섯 가지에 대해서 말했는데요. 32절에 보니 너희가 염려를 얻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이런 때에 아까 아내 된 자, 아내 없는 것처럼 여러분 장가가지 않는 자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주를 기쁘게 할까 염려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장가 간 자는 어떻게 해요? 세상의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내 아내를 기쁘게 할까? 그러니까 없는 것 같이 여겨야 되는 것은 뭐냐면, 내가 이 결혼함을 통해서 하나님께 더 우선순위의 삶을 두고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을 만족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사실 결혼하면 그렇게 되지 않아요? 남편 된 자는 아내에게 어떻게 하면 내 아내를 기쁘게 할까? 어떻게 하면 내 아내가 원하는 삶 살까? 이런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염려를 하지 않기 위해서 오히려 하지 않는 게 더 유익하다라고 바울이 말하는 거예요. 우리 권사님들도 가끔 그러지 않나요? 남편이 믿지 않는 남편들이 교회를 못 가게 해요. 그러면 교회 가는 게 쉽지 않죠. 오늘은 무슨 특별한 날인데 꼭 이날까지 가야 돼? 이렇게 말하면 쉽지 않아요. 그래서 장가 간 자가 결혼한 여자분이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뭐예요? 이 장가 간 자는 어떻게 된다고요? 마음이 갈라진대요. 하나님을 향한 마음, 내 아내를 향한 마음. 물론 아내는 내 남편을 향한 마음, 하나님을 향한 마음. 여러분, 우리 성도 가운데도 있죠. 정말 하나님께 예배하고 싶은데 남편이 극구 반대예요. 그래서 예배 자리에 못 나와요, 주일에도. 무엇 때문이요? 결혼했기 때문에. 근데 이 환난의 때는 이 일들이 더 어려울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시집가지 아니하는 자와 처녀는 어떻게 하라고요? 주의 일을 염려하여 몸과 영을 거룩하게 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처녀와 결혼하지 아니한 자, 시집가지 않은 자와 처녀, 똑같은 말 아닌가요? 네. 그래서 누구를 위하여 사느냐가 중요한데, 이 가정의 결혼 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삶의 우선순위를 어디에 주냐의 결정이 결혼하고 안 하고의 가정 안에서 이 부분이 나누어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도 그렇지 않나요? 특별한 날이에요. 내 아내를 위해서, 내 남편을 위해서 뭔가를 계획하고 또 하나님의 일도 있지만 그것보다 우선순위를 둘 때가 있어요. 왜? 오늘은 특별한 날이니까. 그 특별한 일을 위해서 내가 해야 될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내 시간을, 마음을 빼놓을 때도 있어요. 물론 저도 그래요. 여기서는 아내만 있었지만 남편만 있었지만 자녀들이 있으면 자녀들을 향해서도 우리의 마음이 뺏겨요. 그런데 반면 시집간 자는 세상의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남편을 기쁘게 할까 하느니라. 여러분, 그런 고민 안 해보셨나요? 그런 고민 다 해보잖아요. 그런 것처럼 바울이 시집가지 아니하는 자는, 장가가지 아니하는 자는 오히려 하나님을 위해서 자신의 삶, 몸과 영을 거룩하게 하는 삶을 살지만 결혼한 자는 이 마음이 두 개로 나눠져서 하나님을 향한 마음, 내 배우자를 향한 마음으로 나뉘어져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마음을 드릴 수 없음에 대해서 오늘 바울이 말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모든 가정에 대한 부분이 적용점이 이러지 않아요. 바울은 서신서를 보면 가정을 굉장히 소중하게 여겨요. 남편은 아내를, 아내는 남편에게. 물론 이 본문이 나오기 전, 이 본문이 나오기 전에도 바울이 남편은 자기의 몸을 아내를 위하여 주장할 수 없다. 자기를 위하여 아내에게 맡기고 아내는 남편에게. 그와 같이 가정이 소중하지만 이 환난의 때, 특별한 경우, 오늘 본문은 특별한 이 환난의 때가 다가왔을 때 이 부분이 문제가 됐고 오히려 그들을 어려운 가운데 내놓을 수 있기 때문이라는 전제를 놓고 봐야지, 모든 가정이 이렇다고 보면 바울은 가정의 파탄자라고 오늘 본문이 보여질 수밖에 없어요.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해야 돼요. 35절 보면 내가 이것을 말하면 너희의 유익을 위함이요. 계속 그렇죠. 너희의 유익을 위함이다. 너희를 아끼기 때문이다. 너에게 올무를 놓으려 함이 아니니 오직 너희로 하여금 이치에 합당하게 하여 흐트러짐이 없이 주를 섬기게 하려 함이라. 그 목적이 뭐예요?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삶을 너희가 살아가기를 원한다는 바울의 뜻이 그 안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만일 누가 자기의 약혼녀에 대한 행동이 합당하지 못한 줄로 생각할 때에 그 약혼녀의 홍기도 지나고 그같이 할 필요가 있거든 원하는 대로 하라. 뭐라고요? 원하는 대로 해라. 그게 잘못된 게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것은 죄 짓는 것도 아니니 그들로 결혼하게 하라. 이 부분에 대한 문제가 오늘 고린도 교회 서신의 질문에 있었기 때문이에요. 아니, 처녀가 결혼함이 잘못된 것입니까? 이미 말했죠. 결혼했는데 이 금욕주의자들이 뭐라고 했어요? 결혼했어도 내 아내를 만지지 말라. 결혼했는데 만지지 말래. 결혼한 자들이 헤어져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거짓된, 성경에서 벗어난 거짓된 잘못된 부분들을 그들이 가르쳤고, 오늘 이 부분에 대한 부분도 그들이 아니 처녀가 결혼하지 않는 게 좋다.
이 문제에 대한 질문의 답변인 거예요, 오늘 바울이. 물론 너희들이 말하는 것처럼 환난의 때라면 환난의 그때 가까이 왔으니 하지 않는 것도 좋아. 그러나 뭐예요? 결혼하는 것도 죄 짓는 것이 아니다. 너희가 그걸 죄라고 여기는데 그건 결코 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로 결혼하게 하라. 그러나 그 마음을 정하고 부득이한 일도 없고 자기의 뜻대로 할 권리가 있어서 약혼녀를 그대로 두기로 한 것도 잘한 거다. 왜? 근데 여기서 말하는 게 이 독신의 근거를 잘 봐야 돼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결혼 안 한 이유가 뭐 집을 구하기가 어려워요. 자녀를 하자니 돈이 너무 없어요. 이런 이유가 독신의 근거가 돼요. 그런데 바울이 말하는 독신의 근거는 그게 아니에요. 너희가 환난의 때에 내가 하나님만을 더 잘 섬기기 위해서 하나님을 향한 그 기준을 두고 독신이 잘하였다고 하는 거지, 이런 여러 가지 기준, 뭐 결혼하니까 힘들어요. 시부모님 모시기 힘들어서 힘들어요. 친구들 말 들어보니까 결혼하지 말래요. 여러분, 이런 게 독신의 근거가 아닌 거예요. 환난의 때 내가 하나님을 더 잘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의 신앙을 잃지 않고 주님만을 향할 수 있기 원하는 것이 바울이 오늘 이 본문을 기록한 뜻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결혼한 자도 잘하거니와 결혼 아니하는 자도 더 잘하는 것이니라. 아내와 과부는 여기서 아내는 뭐냐면, 아까는 처녀에 대한 부분을 다뤘다면 39절부터 40절의 말씀은 이 과부된 자를 말하는 거예요. 아내는 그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 매어 있다가 남편이 죽으면 어떻게 해요? 자유로워 자기 뜻대로 시집갈 것이나 주 안에서만 할 것이라. 만약 결혼했다가 남편이 죽어서 또 된 자라면 시집 가는데 어디서 가라고요? 주 안에서만 가라. 주 안에서, 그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결혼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 뜻대로는 그냥 지내는 것이 더욱 복이 있으리로다. 나 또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줄 생각하노라. 그러니까 자신의 뜻은 나처럼 그냥 주님을 위하여 인생을 다 드릴 수 있다면 그게 내가 보니 더 복된 삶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가정의 우선순위, 하나님이 세우신 가정의 우선순위는 하나님께 있어야 돼요. 그런데 만약 이게 하나님께 있지 않고 결혼한 자라면 그들에게 뭐가 생기냐? 염려가 생긴다라는 거예요. 무엇을 위해서요? 내가 사랑하는 남편, 내가 사랑하는 아내를 위하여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더 기쁘게 할까? 그 마음이 갈라져서 염려와 기쁨 안에서 주님 앞에서 갈팡질팡하는 모습을 보이지 말라라는 거예요. 물론 아내를 위하여, 남편을 위하여 염려하고 기뻐할 것을 위하여 고민하는 게 중요해요. 왜? 그 가정을 이루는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보다 우선순위에 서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의 남편, 여러분의 아내, 대부분 우리 남편들이 되겠는데요. 그 사이에서 여러분 하나님을 가운데 놓고 여러분은 어디에 더 우선순위가 놓여 있는지를 생각해 봐야 돼요. 과연 나의 삶은 우선순위는 어디에 있는 것인가? 여러분의 삶의 우선순위는 어디에 있습니까? 오늘 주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물어본다면 저의 삶의 우선순위는 어디에 있습니다. 저의 고민은 하나님을 위하여 염려하고 하나님을 어떻게 기쁘시게 할지에 대한 고민이 더 우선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주신 내 사랑하는 남편, 아내를 향해서 염려하고 기뻐합니다. 여러분, 이게 우선순위가 돼야 돼요. 하나님 원하는 게 이거예요. 오늘 바울도 이걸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우신 이 가정이란 공동체, 이 결혼을 통해서 우리가 우선순위를 둬야 되는 것은 하나님을 위하여 먼저 염려하고 하나님을 어떻게 기쁘게 할까를 염려한 이후에 당연히 나에게 주신 내 배우자를 위하여 염려하고 기뻐하는 거예요. 근데 이 우선순위가 하나님보다 먼저 되는 것을 원치 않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지 오늘 본문이 교훈하는 걸 딱 한마디로 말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삶의 우선순위라여 나는 무엇을 절제하고 있는가? 내 마음을, 내 생각을 오늘 말씀에 적용을 해보면 그러는 거죠. 오늘 바울은 이 결혼이라는 부분 안에서, 가족이라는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위하여 염려하고 기뻐하는 것을 위해서 그들이 해야 되는 것은 이 사랑하는 사람보다도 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한 절제가 필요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삶도 고민해 봐야 돼요. 나는 무엇을 위해서 오늘 내 삶을 절제하고 있는지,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나는 무엇을 절제하고 또 무엇을 염려하고 있는지. 염려가 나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염려예요. 그래서 정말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 이 하나만 붙들었으면 좋겠어요. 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여 뭘 염려하는 삶을 살고 있지? 그리고 나는 그것을 위해서 뭘 절제해야 되지? 그게 남편일 수도 있고 아내일 수도 있고 그게 자녀일 수도 있고, 여기서는 배우자에 대한 부분은 다뤘지만 내가 좋아하는 일일 수도 있고 내가 가지고 있는 욕망일 수도 있고 아주 다양해요. 그것 가운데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여 절제해야 될 부분이 무엇인지를 여러분 오늘 고민하시고 그 부분을 하나님께 먼저 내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올려드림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 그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가정이라는 가족 공동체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그것을 통하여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섬겨야 되는지에 대한 도전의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이 주신 배우자, 당연히 그를 위하여 염려하고 기뻐해야 되는 것이 당연하지만 오늘 바울이 우리에게 교훈하는 것은 그것이 아무리 좋고 당연한 거지만 하나님보다는 더 우선순위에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만족하면 이 모든 것이 해결되는데 우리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만족하지 못하고 세상의 것, 또 내가 하나님이 주신 내 배우자로 말미암아 하나님보다 더 만족함을 구하기 때문에 우리 안에 문제가 생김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가장 내 삶의 우선순위에 두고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삶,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면 당연히 내 사랑하는 아내, 내 사랑하는 남편을 위하여, 내 자녀들을 위하여 그들을 위하여 염려하고 기뻐하는 것은 당연히 따라오는 것인데 우리가 그것을 우선순위를 바꿔 생활할 때가 너무나 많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이제 우리가 이후의 삶 속에 정말 하나님을 향하여 내 삶을 절제하고 하나님을 위하여 기뻐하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이렇게 기도해.